옆 사람 같이 인사합니다. 같이 은혜 받게 돼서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같이 은혜 받게 돼서 반갑습니다. 한 두메 산골 골짜기 살던 할머니가 도시로 나오셨습니다. 처음 도시에 나와서 목이 말라 뭐 마실 거 없나 주위를 살피는데 자판기가 하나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용법을 모르시는 할머니는 여기저기 살피다가 동전 넣는 구멍을 발견했어요. 그리고는 동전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한참 쳐다보던 할머니는 보이소, 지가요 목이 마른데 콜라 좀 주이소 그랬어요. 그런데 아무 응답이 없자 이 할머니는 다시 목소리에 힘을 줘서 보이소, 지가 목이 마른데 콜라 좀 주이소 그랬어요. 아, 그래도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다시 이제는 화가 난 할머니가 짜증나는 목소리에 보이소, 콜라 좀 달라카이 그랬어요. 옆에서 그것을 지켜보던 할아버지가 한마디 건넸습니다. 거, 딴 거 돌락해 보이소. <laughs> 지난 시간에 <laughs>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중 국적자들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우리 국적이 하나는 어디에 있어요? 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 국적을 가진 사람, 이중 국적을 가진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고향인 나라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사람들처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천국 백성의 삶을 지향하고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의 삶을 한마디로 줄인다면 거룩이에요. 뭐라고요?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 살지만 죄악도 있고 어두운 속에 살지만 그 어두움 속에서 빛을 향하여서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 그게 뭐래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 거룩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 발을 내디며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지난 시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땅에 들어가거든 가증한 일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라. 할렐루야. 온전하라는 말은 거룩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위해서, 완전함을 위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 해야 될 세 가지, 하나님을 의지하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내 힘으로 이런 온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할 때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거룩함은 하나님에서 빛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빛을 사모하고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할수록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온전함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는 능력을 따라 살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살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내 능력으로 삼고 사는 사람, 그는 거룩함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이 그 땅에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잘라 가증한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이런 거룩함은요, 그러니까 내게 있는 것을 또 버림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하나씩 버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닮은 모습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이유, 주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거룩함으로 온전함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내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 힘 의지하며 살고 가증한 것을 하나씩 하나씩 매일매일 벗어버리는 삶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앞에 하나님이 항상 있게 하라. 할렐루야. 그러면 그 땅에 영원한 주인이 될 거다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은 뭐예요? 전지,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모르시는 게 없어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모르는 거 있고 능치 못할 일이 있다면 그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고 알지 못하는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지도 알아요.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될지도 알아요. 우리가 실수도 할 것도 알고 잘못할 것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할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에게 소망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천 년 전부터 예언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허물이 덮여지게 하시고 실수가 덮여지게 하시고 죄가 덮여지게 하셔서 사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거예요. 약함도 알고 허물도 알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 백성을 향해서, 저 천국을 향해서, 여러분 천국 백성의 삶을 이 땅에서 실현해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성숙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의 백성들처럼 어리석고 미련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더 성숙한 삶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을 닮아가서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서 더 하나님의 그 온전함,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핑계하면서 아유 육신이 약해서 그러지, 그리고 날마다 핑계한다면 우린 조금 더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했어도 넘어져서 다시 이렇게 세워지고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길을 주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발전하고 성숙하기를 기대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실수할 수 있어요. 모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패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실패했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는 기회를 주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세요. 실수하고 넘어지고 잘못되었을 때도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고, 그래서 점점 더 그, 그 어려움, 실패를 통해서 더 성숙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성숙이 뭐냐 하는 이야기를 이 도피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좀 더 성숙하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실수하고 넘어질 것도 아시고 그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밑거름을 삼아서 더 나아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도피성의 말씀인데 신명기 사 장 사십일 절과 사십삼 절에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사 장에서 요단강 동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어요. 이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에게 그 요단 동편의 땅을 주시며 그곳에 실수하고 넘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일어설, 다시 은혜를 주실 도피성을 세 개를 세우라 그랬어요. 사십, 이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에 보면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해, 해 돋는 쪽에, 그러니까 요단 동편이에요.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에서 도피하게 위함이라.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베셀이라고 하는 곳에 성을 세웠어요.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고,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고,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그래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서편에, 이제 동편은 땅은 이제 분배 받았으니까 서편에 살 이스라엘 이 아홉 지파 반에게 이, 이 주시는 거예요. 이 그 땅을 가거든 이제 서편에다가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래요. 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질 것도 알고 실수할 것도 알아요. 그런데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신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다시 얘기해. 우리가 한번 잘못했다고 그것으로 인생 심판하고 멸하시면 하나님은 잔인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소망을 주신 하나님이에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더 성숙을 향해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숙한 공동체를 향해서 나아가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백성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남의 실수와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예, 도피성에 피할 때, 처음에 피할 때는 거기서 들어가고 안 되고 그런 게 없어요. 무조건 실수하고 넘어지고 살인하고 잘못했으면 누구든지 먼저 들어가고 보는 거예요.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따지고 이게 옳으냐 저게 옳으냐 따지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먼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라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라는 거예요. 따지는 건 그 다음이에요. 그래서 성숙한 공동체, 성숙한 삶이라는 것은 남의 실수와 허물을 먼저 덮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고고학적으로 그 이스라엘 연구에 고고학을 탐구해 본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이 당시의 성읍들 중에서 가장 넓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폭이 십사 미터나 됐다는 거예요. 놀라지도 않으시네. 옛날에 마차 하나 지나가 로마, 로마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했잖아요. 로마로 가는 길 마차 한 대 지나가면 딱 맞은 길이었어요. 그런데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폭이 십사 미터였다는 거예요. 그 성 중에서 가장 넓고 가장 잘 닦여진 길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 삶에서 가장 우선이 뭐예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남의 실수와 허물을 덮어주는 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런 성숙한 공동체를 이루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어디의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이냐면 지금 신명기서가 거듭 말씀해 주는 말씀이에요. 새로운 말씀이 아니고 거듭 신자예요. 거듭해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 앞, 지금 무슨 말씀을 해석하는 말씀이냐면 십계명을 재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장인가 오 장인가서부터 해서 이십육 장까지가 십계명을 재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 십계명 재해석해 주는 속에 육 계명에 속한 말씀이 오늘 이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냥 살인하지 말라 이런 규정적인 말씀이 아니라 살면서 실수하고 살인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도끼질하다가 도끼질이 빠져서 사람을 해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그 실수했을 때 넘어졌을 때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의 실수와 허물을 먼저 덮어주는 공동체로, 성숙한 공동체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먼저 피해 복수자들로부터 보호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 결과가 어떤 것이든지 그건 나중에 판단할 문제고, 먼저 그 실수하고 넘어진 사람을 먼저 보호해주고 덮어주는 것이 그게 먼저라고, 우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장 크게 만들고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만들고 가장 넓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들어갔다고 해서 죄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어요. 나오면 죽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간 사람은 다시 나올 수 없어요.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대제사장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 나올 수 있어요. 나와도 누구도 죽일 수 없어요. 왜 그래요? 대제사장이 죽을 때 내 죄를 함께 가지고 죽었기 때문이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죄가 있어도 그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없는 건 아니야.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판단하실 건 나중에 하나님이 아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먼저 덮어주고 싸매주고 가려워주고 눈에 눈물을 닦아주고 그 이마에 흘린 땀을 닦아주는 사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성숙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 성숙한 사람에게 더 큰 일을 맡겨주시고 더 큰 나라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이 작은 땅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삶으로, 성숙한 삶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을 통해서 가장 큰 나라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중요한 거예요. 오늘 또 우리 삶에 이런 성숙함으로 옷 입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더 존귀하게 하시는 거예요. 더 반석에 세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더 큰 영광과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숙은 뭐냐? 감정이 앞서지 아니하고 이성이 앞서는 거예요. 원칙과 규칙이 앞서는 공동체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미성숙하면 아기들은 항상 뭐부터 해요? 화를 먼저 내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미성숙함이잖아요. 그래서 감정이 앞서지고 절차와 원칙과 규칙이 앞서는 공동체. 그게 바로 성숙인 거예요. 오늘 사 절 오 절에 보면 살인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그래서 그곳에 들어갔는데 이제 판단해 보는 거예요. 거기서 살 수 있는가 아니면 쫓겨나서 죽어야 되는지 그 뒤에 판단하는 거예요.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그건 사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뭐예요? 원칙과 규칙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삶에 감정이 앞서고 본능이 앞선다면 그것은 어리석, 미성숙한 거예요. 아이인 거예요. 그래서 성숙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인 삶으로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내 감정과 내 본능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이게 성숙이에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아무리 대학 교수면 무슨 소용이에요? 내 감정 다스릴 줄 모르고 내 욕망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교수 하겠어요? 그러잖아요. 우리 한신대 교수 가운데 신학과 교수가 신학생하고 성폭행 해가지고 교, 교도소 갔잖아요. 학교에서 신학 재밌게 잘 가르치는 교수예요. 우리 최기방 목사님 빠예요. 최기방 목사님 가장 <laughs> 좋아했던 후배고. 그런데 아무리 성경 잘 알고 뭐 잘 가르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경험이 없으면 그건 다 휴지 조각에 불과한 거야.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단련시키고 감정과 욕망을 다스리고 그 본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과 규정을 따라서 살아 자신의 삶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그게 뭐예요? 성숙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냥 단순히 뭐, 뭐 도피성 세우라 그런 단순한 차원의 말씀이 아니에요. 다시 재거듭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을 다시 재해석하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 죽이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감정과 욕망으로, 그 정욕으로 자신의 삶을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주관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정당한 절차에 따라서 판단하고 합당한 절차대로 책임지는 사회, 그게 성숙이에요. 할렐루야. 힘이 있다고 더 적게 책임지고 힘이 없다고 더 많이 책임지는 사회, 이런 건 공평하지 않아요. 성숙하지 않은 사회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회는 어떤 사회냐면 자기가 행한 만큼 책임지는 거예요. 힘이 있어도 자기가 한 만큼, 힘이 없어도 자기가 한 만큼 책임지는 거예요. 그렇게 공평하게 책임을 지고 그렇게 원칙과 질서가 서는 그곳이 성숙한 공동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이고 하나님이 그런 나라에 복을 주시고 자손 대대로 그 땅에서 왕의 홀이 떠나지 않게 하시는 축복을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오늘 또 우리 삶 속에 때로는 감정이 앞설 때 있어요. 때로는 우리 속에 욕망이 더 앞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규칙의 말씀으로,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다스리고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앞에 있어서 그 말씀이 이끄는 대로 내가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자신을 쳐서 내 잘, 잘못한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할 줄 아는 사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거예요. 할렐루야. 내 허물을 알면서도 가슴 아파할 줄 모르고 그것이 허물인지 허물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어떻게 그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과 욕망이 앞서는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고 원칙과 규칙을 따라 모든 사람이 순종해 가는 사회, 그게 성숙한 사회, 그런 나라, 그런 곳을 만들어서 그런 공동체 만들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강물같이 흐르는 그런 나라 되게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성숙이 뭐냐? 용서와 회개가 있는 공동체예요. 오늘 구 절부터 보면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또 뭘 더해, 더 만들어요? 세 개를 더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작, 작은 거예요. 근데 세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길로 내가 가고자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길로 가면 이것이 더 없어져야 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그러면 이런 게 없어져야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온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뭐 할 게 많아요.
더 잘못한 것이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더 나의 허물된 게 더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더 회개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 회개하는 장소가 뭐예요? 도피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세 개를 더 만들라는 거예요. 그곳에는 뭐예요? 잘못에 대한 뉘우침이 있고 또 그 뉘우침을 하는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임하여져서 뭐가 임해져요? 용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사위가 성숙한 거예요. 여러분이 그 아시는 영화 밀양 아시잖아요. 밀양. 거기에 나오는 크리스찬이 나오잖아요. 크리스찬. 그 크리스찬은 거기서 기, 기독교 그 사람 그 애기 납치해가지고 그 어린 애기를 돈 뜯어내려고 했다가 결국 죽여버리잖아요. 돈 없는 거 알고 죽이잖아요. 그리고서는 감옥 가가지고는 거기서 예수님 만나갖고 회개하고 예수님 만나갖고 아, 나 자유 얻었습니다. 자유합니다. 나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막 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엄마, 아들 잃은 엄마는 막 그 내 아들 죽인 그, 그 원수 같은 놈을 막 미워하고 미워하고 그러다가 또 그, 그, 그 사람도 또 예수님 만나가지고 용서하기로 하잖아요. 그래, 그래도 내 아들 죽였어도 가서 용서해 줘야지. 예수님이 용서해 준대. 용서해 줘야지. 여기 나오는 그 사랑이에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니까 용서하는 마음이 생겨서 도피성을 세 개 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도소를 찾아가요. 그래서 용서하려고 가봤더니 이 사람은 내가 용서도 안 했는데 지는 용서받고 자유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돌아버리잖아요. 그건 성숙하지 않은 거예요. 진정한 성숙은 뭐예요? 뉘우침이 있잖아요. 뉘우침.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빛 앞에서 내 허물이, 내가 죄가 얼마나 큰지, 내가 얼마나 저 사람을 아프게 했는지, 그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그 사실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뭐 발견하니까 뭐 하게 돼요? 용서를 구하고 뉘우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 거예요. 그게 성숙이에요. 그래서 그 아픈 쓰라린 가슴 가지고 가서 갔더니 아우, 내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 가슴에 못을 박았습니다. 이 뉘우침이 있어야 작용이 일어나야 이 사람이 그 사랑의 마음 갖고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이 뉘우침과 용서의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부딪혀서 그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게 성숙이잖아요.
하나님의 공동체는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무전 법적으로 잘했나 잘못했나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곳에 들어가서 뉘우침을 알게 하죠. 시간을 가지면서 뉘우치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미운 마음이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기도 하고, 그 과정들을 통해서 그 속에서 녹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숙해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삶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그런 용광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용광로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잘못하고 허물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뉘우칠 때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불같이 임하셔서 그곳에서 막 불의 스파크가 일어나서 생명이 다시 살아나고 치유되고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가정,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용광로가 되고 우리 교회가 그런 기적이고 불꽃이 튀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런 세상 만들라는 거예요. 그런 성숙한 사회로 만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런 뉘우침과 용서가 불꽃이 튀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나라 만들면 하나님이 자손 대대로 그 땅에 축복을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녀들이 여러분 그래야 살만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가다 살다가 실패할 수 있고 사업하다 넘어질 수 있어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게 기뻐하는 사회잖아요. 그런 세상은 어떤 곳이냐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줄도 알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가슴 쓰라리지만 그래도 용서의 사랑의 손을 펼칠 줄 아는 그런 사회. 그게 뭐예요? 성숙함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이 땅에서 발을 디디고 대한민국의 국민이지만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간도 우리는 이 땅에서 대한민국의 국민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을 닮은 성숙한 삶이에요. 여러분 그 성숙한 삶을 통해서 그런 공동체가 되어서 여러분의 가정이 그런 용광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불같이 임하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불같이 쏟아지는 그런 축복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손에 있는 부귀보다.